박소연, 산다라박, 안소희님 등 유명한 소식좌들은 모두 엄청난 동안이죠. 연예인이라서 그런 걸까요? 물론 관리를 받는 것도 있겠지만 분명한 건 같은 연예인들 중에서도 이분들은 특별히 동안이라는 겁니다. 무려 15년간 다이어트 중독자였던 저는 소식좌들을 따라하며 식습관을 4개월 동안 만들며 자연스럽게 식욕을 잃는 놀라운 효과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 경험을 공유하고 싶어서 소식의 과학 같은 책을 읽으며 천천히 먹으면 살이 찌지 않는 과학적 이유를 계속 공부하면서 제 실생활에 적용해보고 있었는데요. 이 소식좌들이 저속노화하는 이유는 그들이 단순히 운이 좋고 연예인이라서가 아니라 과학적인 근거가 충분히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소식좌들이 어떻게 이렇게 동안을 유지하는지, 누구나 별다른 노력 없이 아주 쉽게 소식좌가 될 수 있는 이유를 알게 되실 거예요. 결국 진실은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가까이에 있었다는 걸요. 요즘 가장 핫한, 저도 이전 영상에서 몇 번 언급했던 다이어트 약 위고비를 아시나요? 이 위고비는 일론 머스크, 킴 카다시안, 심지어 김정은조차 찾는다고 해서 더 유명해졌죠. 그만큼 효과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최신 논문에 따르면 이 신약 복용자는 평균적으로 체중이 15% 감소되었다고 해요. 심지어 3분의 1은 20%가 감량되었다고 하죠. 하지만 약이 매우 고가일 뿐더러 국내에서는 비만 환자가 아니면 처방을 받을 수가 없죠. 근데 그거 아시나요? 위고비약, 키토제닉, 간헐적 단식과 같은 최신 과학 기반의 다이어트법부터 수천 년간 이어져 온 가장 오래된 장수법인 소식까지 이 모든 방법들이 실은 하나의 메커니즘과 맞닿아 있었습니다. 바로 당뇨병 치료의 핵심 원리와 동일하다는 점이죠. 당뇨병은 모두가 알다시피 비만과 직결된 병입니다. 보통 비만이 되는 대사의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과식, 폭식, 많은 당과 정제탄수화물 섭취로 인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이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이 상태가 자주 반복적으로 지속되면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에 둔감해져요. 그렇게 되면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는 혈당을 조절하기가 어려워지고 우리 몸은 더 많은 인슐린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것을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데 이는 제2형 당뇨병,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르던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상태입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알츠하이머를 제3형 당뇨병이라 부르기도 하는데요. 결국 뇌세포도 인슐린의 도움을 받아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데 뇌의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면 뇌세포가 에너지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이는 인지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키토제닉 식단이 뇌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이유도 이 혈당과 인슐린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케톤체가 뇌의 대체 에너지원으로 작용하면서 뇌세포의 에너지 대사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이죠. 이런 연구 결과들 때문에 저속노화의 대가인 정희원 교수님도 정제탄수화물을 가속노화의 주범으로 꼽고 계신 겁니다. 결국 키토제닉과 단식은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인슐린 분비를 최소화하는 거죠. 소식 역시 비슷한 원리입니다. 적은 양을 먹으면서 칼로리 섭취가 제한되면 몸은 불필요한 양의 에너지를 처리할 필요가 없어지고 단식이나 키토제닉처럼 자연스레 인슐린 민감성이 올라갑니다. 그렇다면 소식좌처럼 조금만 먹어도 배부르고 쉽게 살찌지 않는 날씬한 몸은 어떨까요? 인슐린 민감성이 높고 포만감 호르몬이 높은 상태죠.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당뇨와 정반대에 놓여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지금까지 발견된 바로는 인슐린 성장인자의 활성도가 낮을수록 장수한다고 합니다. 최신 연구에 따르면 100세 이상 장수하는 유전자를 지닌 사람은 따로 소식이나 단식을 하지 않아도 마치 평생을 소식한 것과 같은 비슷한 삶이라고 합니다. 결국 이 당뇨병 치료와 장수하는 법, 키토제닉 등 다이어트법 모두의 목적은 같습니다. 인슐린 수치를 낮추는 겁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딱 맞는 방법 하나만 골라서 따라하면 어떨까요? 소식이든 키토제닉이든 간헐적 단식이든 아니면 위고비 섭취든 결국 다 비슷한 효과를 내기 위한 방법입니다. 이 모든 걸 병행한다면 정말 120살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당신이 다이어트를 한 번이라도 해서 99.5%가 다이어트를 실패한다는 연구 결과처럼 우리의 의지 때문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요요를 겪었다면 우리의 몸과 뇌가 이전과는 다른 상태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다이어트를 한 번이라도 실패한 우리의 몸은 기아 상태를 경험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때 우리의 몸에서는 생존을 위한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는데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이 렙틴 저항성의 발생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급격한 칼로리 제한으로 체중 감량 시 우리 몸은 이를 생존 위험으로 인식하고 포만감을 조절하는 렙틴 호르몬에 대한 저항성이 생깁니다. 이는 우리 몸이 의식적인 단식과 실제 기근 상태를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먹어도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폭식을 해도 멈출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특히 스트레스 상황에서 코르티솔 수치가 증가하면 고지방, 고탄수화물 음식에 대한 갈망이 더욱 강해지는 거죠. 실제로 한 연구에서 비만 및 과체중 대학생들이 체중 조절 실패를 반복하면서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이러한 스트레스가 음식 섭취로 이어져 체중 증가의 요인이 되었다고 밝혀졌다고 해요. 저는 심각한 디저트 중독인데요. 생각해보면 다이어트를 하기 전부터 빵이나 떡을 좋아하긴 했지만 이렇게 집착하고 케이크 한 판, 피자 두 판 정도를 그 자리에서 해치울 수 있는 폭식을 할 정도는 전혀 아니었습니다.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의 반복된 다이어트로 인해 음식과의 관계가 강박적으로 변했고 이로 인해 음식 중독 상태에 놓였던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장수나 저속노화를 포기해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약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소식의 과학이라는 책을 보면 이 위고비 약은 결국 소식의 효과를 흉내낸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 우리 몸이 자연스레 소식을 할 수 있다면 키토제닉과 간헐적 단식을 하지 않더라도 날씬한 몸으로 장수하고 동안을 유지할 수 있겠죠. 이 위고비약의 주성분은 GLP-1 유사체인데요. 이 호르몬 수용체가 자극되면 위에서 장으로 음식이 더 느리게 이동합니다. 그래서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고 영양분이 천천히 흡수돼서 혈당 스파이크도 생기지 않습니다. 뇌에서는 포만감을 더 오래 느끼게 되고 식욕이 줄어들어 적게 먹어도 배부른 상태를 유지하기 쉬워지죠. 그런데 천천히 먹고 오래 씹는 것만으로 이것과 거의 동일한 효과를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천천히 먹으니 식사 시간이 길어지고 위에서 장으로 음식이 느리게 가겠죠. 영양분 흡수도 천천히 이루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이전 영상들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오래 씹는 습관은 위고비약의 주성분인 이 GLP-1 호르몬이 1.5배 더 분비되게 합니다.
특히나 GLP-1의 최고 농도는 식후 30분 후라고 하죠. 결국 천천히 식사하고 오래 씹으면 장기적으로 우리의 몸은 소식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고 식욕은 억제되니까 디폴트 체중값이 저절로 낮아지고 살이 찌지 않는 체질이 되는 겁니다. 연구에 따르면 날씬한 사람은 비만한 사람보다 GLP-1 호르몬이 2배라고 합니다. 또한 다른 실험에서 mindful eating법을 적용해 음식의 맛과 향에 집중하며 천천히 먹은 실험군의 경우 15주 후에 평균 2kg 감량을 했고 75%는 요요 현상도 겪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는 대부분 다이어트가 99.5% 실패하고 요요를 겪는다는 결과와 완전히 상반됩니다. 결국 진실은 언제나 오래전부터 아주 가까이에 있었던 거죠. 우리는 더 이상 무엇을 통제하지 않아도 됩니다. 시간과 음식을 통제하지 않고 그냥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음식을 먹으면 됩니다. 제한하지 않고 갈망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몸이 필요한 만큼만 먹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갈망과 강박을 부추기는 무엇을 언제 먹느냐에 집중하지 않고 그냥 오래 씹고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는다는 우리의 행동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적게 먹겠다고 의식적으로 노력하거나 칼로리를 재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천천히 먹고 오래 씹는 습관을 만들 뿐이니까요. 그렇게 한 달 이상 반복하다 보면 하지 않는 게 이상해지는 억지로 노력할 필요가 없는 단계가 옵니다. 그렇게 소식좌가 되는 거죠. 얼마 전 가족들과 보홀로 여행을 갔습니다. 반복된 다이어트로 인해 작년에 갔었던 보홀 여행에서는 피자 두 판을 연속으로 해치웠었죠. 그 피자가 이번에도 자꾸 생각나서 가족들을 데리고 같은 피자집으로 향했습니다. 작년에 여기서 피자 두 판을 먹었다며 아주 맛있다고 의기양양하게 가서는 고작 피자 한 조각에 파스타 몇 입을 먹고 말았습니다. 배가 너무 불렀거든요. 제 인생에 피자 한 조각을 먹고 만족한 적은 살면서 진짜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엄마는 제게 쥐꼬리만큼만 먹는다며 혀를 차셨죠. 이번 여행에서 스스로 전혀 음식으로 통제하지 않았지만 자연스레 가족들 중 누구보다 제가 가장 적게 먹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평생 50kg를 유지해온 원조 소식자인 제 동생보다도요. 어떻게 이렇게 디저트 중독자의 폭식자였던 제가 고작 4개월 만에 자유롭게 먹으면서 저속노화할 수 있는 소식 습관을 형성해왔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